다니엘 사백이십칠 후아유 이천이십삼 년 사월 사일. 하나님 아버지, 오늘 새벽에는 잠언 십삼 장 일 절 앞에 섰습니다. 지혜로운 아들은 아비의 훈계를 들으나 거만한 자는 꾸지람을 즐겨 듣지 아니하느니라. 주님, 자식을 키워보니 하나님과 나와의 관계가 나와 자식과의 관계와 같다는 생각을 많이 하게 됩니다. 마찬가지로 제가 훈계를 했을 때 자녀가 그것을 받아들이고 그러한 것을 느끼면 마음이 흡족하나 듣기 싫어하는 같은 느낌을 받을 때에는 심히 마음이 무거웠던 기억들이 있습니다. 마찬가지로 주님께서 저에게 책망도 하시고 훈계도 하시고 그럴 때마다 이 모든 것을 듣고 생각하고 깨닫고 또 다시는 그러한 죄의 길로 가지 않도록 늘 깨어있는 은혜로가 되고 싶습니다. 주님, 또 오늘 한날도 생명 허락하여 주셨으니 호흡이 있는 때마다 시간 분초마다 늘 하나님을 생각하고 하나님과 동행하는 하루 되게 하옵소서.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. 아멘.